이만형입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엘지화학에서 어, 팔 년 동안 근무했어요. 근데 이제 그 연구원으로 총 책임연구원까지 제가 올라갔었고요. 제가 갖고 있는 특허가 세계 특허 다섯 개, 국내 특허 스물두 개 갖고 있어요. 어, 별로 안 놀래네요. 막 놀래네요, 딴 데서. <laughs> 네, 근데 뭐, 아니, 뭐 억지로 놀래니까 좀 이상하네요. <laughs> 어, 저는 이제 그, 아, 여기가 안에가 좀 덥다. 여기 벗고 할게요.
네.
어, 저는 저기 그, 어, 이 그, 이 파마넥스 만나게 된 동기가 저희 어머님이 이제 그 난치병에 걸리셔갖고, 어, 이십 년 동안 병원 신세를 지시면서 수술을 아홉 번을 하셨어요. 그리고 약을 뭐 하루에도 막 이만큼씩 드시지 않으면 그 다음날 바로 돌아가시는, 어, 그런 아주 그냥 뭐 현대의학은 어쩔 수가 없는 그런 난치병에 있으셔갖고 현대의학으로는 고칠 수가 없는 거죠. 어, 근데 제가 이제, 어, 미국에 이제 그 가게 된 동기는 이제, 어, 원래 이제 그 제 옛날 와이프가 그 미국에 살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결혼해갖고 기러기 생활을 하다가 제가 이제 그 따로 떨어져 살았죠. 미국하고 한국하고. 근데 이제 미국에 들어와서 살자 아니면 이혼하겠다 막 이래갖고 회사를 이제 사표를 냈어요. 그러면 이제 뭐를 신청하냐면은, 어, 그때 명예퇴직 있죠. 명예퇴직 신청을 했어요. 근데 명예퇴직을 안 받아주는 거예요. 퇴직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런 거 들어보셨나요? 회사에서 퇴직하겠다는데 퇴직을 안 받아주는 거예요. 왜냐면 내 기술이 새나가니까 미국으로. 특허를 워낙 많이 갖고 있으니까. 그래갖고 회사에서 뭐 안 내보내주고 한 구 개월을 싸웠어요. 그만둔다고. 그러니까 나중에 그 구 개월 동안 회사도 안 나갔어요. 막 자르라고. 그래도 안 자르고 꼬박꼬박 월급 주더라고요. 그래갖고서는 나중에는 이제 회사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월급만 줄 수 없겠죠. 회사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이제 명예퇴직은 못하고 일반 퇴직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건지 아세요? 일반 퇴직하면은 미리 몇, 몇 년분 월급을 주잖아요. 그걸 안 주는 거야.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래도 나가려면 나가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조건이 뭐냐면 미국 가서 내 기술을 쓰지 않는다는 사인, 계약서에 사인. 그거 하면은 내보내주겠다. 그래서 뭐 좋다고 뭐 그러고선 사인하고 나왔어요. 회사를. 그러니까 미국 가면 이제 영주권 신청을 했는데, 어, 영주권 신청을 하면 그, 그 사람, 미국 사람들이 한국에 내 백그라운드 다 조사를 다 합니다. 영주권 주기 전에. 그러니까 영주권 신청을 했는데 바로 나왔어요. 영주권이. 워낙 특허도 많이 갖고 있고 기술도 있고 그러니까는 뭐 인터뷰고 나발이고도 없어. 그냥 신청했더니 바로 나오더라고, 영주권이.
그러니까 이제 회사에서도 겁낼만 하죠, 그죠? 그러고서 이제 바로 미국의 엘오에프라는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취직하라고. 어, 연봉 뭐 몇 억 준다고 오라고. 근데 뭐 못 가죠. 사인했으니까. 못 가죠. 그래서 이제 그 이 화학이랑 전혀 관계없는 이제 전자사업을 했어요. 내 전자사업이 엄청 잘 돼서 또. 그러니까 돈을 또 엄청나게 벌어갖고 진짜 내 평생 그렇게 돈 많이 벌은 적은 없었어. 돈을 쉬어볼 수가 없었으니까. 현금만 따져도 쉴 수가 없었어요. 처음엔 쉬어서 다 은행에 집어넣으려면 얼마인지 알아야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떼어먹으면 어떡해. 내가 여기서 오만 불을 집어넣었는데 걔네들이 사만 구천 불 집어넣고 천 불 빼먹어도 내가 안 쉬어봤으니까 모를 거 아니야. 처음에는 막 다 쉬었는데 나중에 지쳐갖고 그냥 갖다 줬어요. 알아서 집어넣으라고. 그 정도로 돈을 많이 벌어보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미국으로 가게 된 이제 결정적인 동기는 뭐냐면은 가족도 가족이지만 우리 어머니를 혹시 병을 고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을까 해서 병, 그 미국으로 간 거예요. 사실은 그게 좀 컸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업을 하면서 대체의학 쪽으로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아, 그래서 이제 그 보니까 이제 이게 이제 파마넥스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대체의학이라는 게 간단하게 여러분 하게끔 여러분이 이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의사가 있어서 병을 고치는데 여러분이 하는 역할이 뭐냐. 그럼 파마넥스로 병을 고칠 수 있으면 의사는 필요 없는 거냐. 거꾸로 얘기하면 또 의사가 있는데 파마넥스라는 게 왜 필요하냐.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받을 수가 있어요. 또 소비자분들은 거기에 대한 의문을 많이 갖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현대사회는 이런 거예요. 쉽게 설명드리면, 자, 여기 물이 있는데 여기 요런 놈이 하나 살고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지느러미가.
<laughs> 잘 그리세요.
아, 이 정도는 기본이죠.
<laughs>
예, 예. 자, 요런 놈이 살고 있는데 물을 매일 갈아줘야 되잖아요. 깨끗하게. 근데 게을러 갖고 물을 안 갈아줘 갖고 병, 이게 병이 났어요.
음, 음,
붕어가. 그럼 이제 어항을 들고 의사한테 가잖아요. 그럼 의사가 어떤 일을 할까요? 이 고기를 꺼내서 치료를 해주겠죠.
어, 어, 어항에.
그리고 어디다 집어넣어요? 도로에다 또 도로 집어넣는 거예요.
<laughs> 맞아.
왜? 의사가 이 물을 갈아줍니까?
아니요.
어, 의사가 할 일이 아니죠, 그거는요. 의사는 얘를 고치는 거죠. 얘 고쳐갖고 여기로 도로 집어넣는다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이 이거 들고 가서 놔두면 며칠 있다 또 고장나요. 얘가 또 병이 나요.
음,
그럼 또 가져가죠. 그럼 맨날 그런데 물은 계속 들어오지죠.
음, 음,
그러다가 결국 얘가 죽죠. 그러니까 의사가 잘못 고쳐서 죽은 게 아니죠.
음,
그러면 주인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얘가 병이 난 원인이 뭐예요? 물 때문에 그랬잖아.
음,
이 물을 계속 갈아줘야 된다고요. 그렇죠?
음,
이걸 갈아줘야 되는데 안 갈아주고 계속 병만 고치겠다고 병원 다녀봐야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이해되셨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이 해야 될 역할과 의사가 해야 되는 역할은 뭐냐면 병이 난 거는 의사가 고쳐주지만 여러분은 병이 난 원인을 없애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다 이게 뭐냐? 환경에 의한 오염에도 있을 수가 있고, 그렇죠?
오염도 있을 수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각종 식생활의 변화에 따른 영양 부족일 수도 있고요.
음,
그죠? 그 다음에 칼로리 과잉 섭취일 수도 있고요.
스트레스.
그렇죠? 그 다음에 운동 부족일 수도 있죠. 그죠?
음,
이런 것들을 대신할 수 있는 방법을 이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일반인들이 영양 부족이나 칼로리 과잉이나 운동 부족이나 이걸 저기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골고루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고 그 다음에 먹는 식사를 조절하고 그러면 건강해지는 걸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아니야.
이렇게 하면 건강해진다고 처음 들어봤어요? 아니죠. 다 알잖아요. 다 아는데 왜 병이 날까요?
뭐, 안 하니까.
알아도 몸이 안 움직여지니까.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그냥 죽어야 되냐는 거죠.
<laughs>
자, 내가 물 갈기 싫어. 이거를. 이것 때문에 그런지 알았어. 근데 물을 갈기가 싫어. 그러면은 누구 시켜서라도 돈 주고 갈으라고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러면 돈 주고 갈면 괜찮잖아요. 그 돈이 좀 들어가서 그렇지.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걸 몸으로 때울 수 없는 사람들한테 돈을 때워서 이걸 대신할 수 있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제일 좋은 건 자기 몸으로 때우는 게 제일 좋아. 근데 그게 할 수, 현대인들이 그걸 잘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대신하고 보조해 줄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 주는 게 바로 파마넥스 사업이에요. 그러면 의사의 처방과 파마넥스 같이 연결이 돼야 되죠. 아무리 병 났는데 얘만 계속 갈아준다고 병이 날, 저, 치료가 될까요? 안 되죠. 치료 아무리 해도 물을 안 갈아주면 안 되죠. 이 두 가지가 병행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파마넥스와 의사 선생님 서로 공생의 관계다. 적을 지는 관계가 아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역할이에요. 쉽게 설명드리면. 그러니까 제가 대체의학에서 이걸 알게 된 거예요. 아, 우리 어머니의 병은 의사 선생님이 하는 역할과 우리 어머니와 가족이 해야 되는 역할이 따로 있구나. 따로 있구나. 그래서 이천구 년도에 이제 처음 저는 미국에서 뉴스킨을 만났는데 그때 뉴스킨이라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좋은 제품들, 이런 것들을 갈아주는 이런 제품들을 어디에서 좋은 걸 만드나 하고 이제 찾아다녀 봤죠. 미국에서. 그랬더니 이런 좋은 제품들은 전부 다 그 이 다단계 판매 회사에서 팔더라고요. 그 원인이 뭐냐면 비싸게 만들어서 중간 유통 과정이 비싸지면 비싸질수록 최종적으로 나가는 나, 그 제품 가격이 너무 비싸져 갖고 그 단계를 어, 없애지 않으면은 비싼 제품, 비싸게 만든 제품은 일반인이 사 먹지, 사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야, 그렇게 좋은 거면 백화점에서 팔지 왜 네가 팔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백화점에서 팔면 얼마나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 줄 아세요? 중간 마진들 때문에 뭐, 그 총판 나갔다가 그다음 도매상 나갔다 소매상 나갔다가 막 마진이 막 콱콱콱콱 붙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화장품이나 이런 건강보조식품은 중간 마진이 거의 팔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십 퍼센트가 원가하고 회사에서 그 판매하는 가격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이십 퍼센트 가격으로 나오면은 중간에 막 붙어갖고 여-, 최종 소비자가 살 때는 팔십 퍼센트가 붙은 가격으로 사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붙죠. 그러면 만약에 이십 퍼센트 이게 엄청나게 비싼 가격이야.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라이프백 한, 한 포대에 한 팩에 백만 원이다 하면 사 먹을 수 있겠어요?
아니요.
부자도 힘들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걸로 하면 중간 마진을 없애버려야 된다는 거죠. 중간 마진을. 그럼 직접 판매를 해야 되는데 직접 판매한다고 사람이 전부 다 뭐 회사 가서 사갖고 오겠어요? 아니죠. 누군가가 그걸 소개를 하고, 어, 그렇게 전달하는 사람이 필요하겠죠. 이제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하는 역할이죠. 전달하는 역할. 그 대신에 회사에서는 여러분이 전달해서 돈을 버니까, 그쵸? 전달해서 돈을 버니까 당연히 여러분한테 커미션이라는 거를 통해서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줘야 되겠죠. 왜? 돈을 버는 건 여러분의 역할이 굉장히 컸으니까. 그쵸? 이게, 이게 네트워크 마케팅이거든요. 다, 우리나라는 다단계다 해서 좀 이상하게 생각하지만 지금은 안 그렇죠? 많이 안 그러죠? 많이 그래요 아직도요? 이제 그건 정신 나간 사람들이에요. 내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를 지금 제가 설명하는 걸 지금부터 얘기하는 걸 잘 듣고 전달 잘 하셔야 돼요. 네. 자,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알게 돼서 회사를 이제 그 암웨이라부터 시작해서 이런 데를 회사의 제품들을 보기 시작했어요. 제품들이 이제. 근데 제품들이 좋긴 좋은데 그냥 영양제야. 우리 어머니 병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무슨 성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체 의학이라는 말을 붙이기에는, 의학 제품이라고 붙이기에는 너무나 초라해. 그냥 영양제인 거예요. 다들 그래요, 다. 그냥 뭐 메나테, 무슨 뭐 허벌라이프, 무슨 뭐 별의별 데 다 봤어요. 다 똑같아. 그냥 그놈이 그놈이야. 그래서 아, 이게 아무리 말은 대체 의학이지만 이게 한계구나. 결국 본인이 산속에 들어가서 풀 뜯어먹고 사는 수밖에 없겠구나. 나는 자연인이다 보면 아시죠? 다 불치병인데 들어가면 다 살아있잖아. 죽는다 그랬는데. 그게 사실은 대체의학의 기본이에요. 자연으로 돌아가는 게. 그죠? 이것도 샘물을, 산속에 있는 깨끗한 샘물 갈아 먹어줬으면 안 죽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이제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제 매장에 매니저, 매장을 제가 굉장히 큰 걸 네 개를 갖고 있었어요. 매니저로 있던 분이 뉴스킨을 하다 오신 분이에요. 그런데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라고 우리 완전히 미국 한번 망한 적 있었죠. 기억나시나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아이엠에프처럼 그때 미국의 전자산업이 다 망가졌어요. 대기업도 다 넘어가고 완전히 다 망가졌어요. 돈이 없는데 무슨 전자제품을 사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 제 사업도 완전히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완전히 그렇게 사업이 잘 됐었는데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문에.
아, 근데 이 그, 그 매장에 있는 매니저가 뉴스킨 아니야 그러는 거야. 모른다고. 그랬더니 어, 왜 그런 회사도 모르니? 그래서 아, 모를 수도 있는 거지. 그걸 내가 왜 다 알아야 돼? 어, 그래서 한번 그걸 보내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또 이것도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야. 다단계 회사야. 그래서 내가 이거 큰 회사 거 다 봤는데 제품도 별 볼 일 없고 이렇게 해서 돈 벌기 힘드니까 하지 마라 그랬더니만은 이 회사는 좀 다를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럼 내가 네가 왜 하지 말아야 될 이제 이유를 가르쳐 줄게. 그러면서 이제 그 회사를 들어가서 이제 하지 못하게 하려고 본 거예요. 근데 제가 제일 먼저 놀랬던 게 이거였었어요. 엘지를 다닐 때 이 그 경영 수업을 받아요. 경영 수업을 받을 때 가장 필독서로 읽어야 되는 게 리 아이아코카의 경영론이에요.
음.
그 리 아이아코카라는 사람은 어, 포드 자동차 회사에 평사원으로 들어가서 부회장까지 올라갔다가 나중에 크라이슬러 자동차가 완전히 망했을 때 그 회사로 가서 삼 년 만에 흑자로 바꿔놓은 아주 전설적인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의 경영 방법에 대한 건 다 공부하도록 돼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십삼 년 동안 크라이슬러에서 일을 하다가 은퇴를 했어요. 그 은퇴하고 난 다음엔 어디가 있는지 도무지 소식이 없어요. 워낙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가 있어도 소식이 들려올 텐데 소식이 안 들려와. 리 아이아코카가 어느 정도 수준의 그 사람이냐면은 스티브 잡스나 이 그 뭐야 그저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뭐야 그 빌 게이츠 정도 수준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 우리 가끔 얘기 듣잖아요. 근데 리 아이아코카 얘기는 전혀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저야 뭐 별로 관심 없었죠. 그 사람이 뭐 나한테 소식이 들어오고 나도는 뭐 상관이 없었죠. 자, 그런데 뉴스킨을 들어서 딱 보는데 뉴스킨에 리 아이아코카가 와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밖에 나가서요, 외국 나가서요, 이건희 아니야 그러면 뭐 몰라요. 리 아이아코카 아니야 그러면 다 알아요. 그럼 이건희가 뉴스킨 와서 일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나. 근데 리 아이아코카가 뉴스킨 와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씨이오가 아니야. 엔티씨하고 너스 칠드런하고 포스 포 굿 거기 맡아서 하고 있어요. 너무 충격적으로 놀란 거야. 이런 세계적인 인물이 왜 이 회사에 와 있지? 도대체 이거 뭐 하는 회사야? 라고 생각이 된 거예요. 그래갖고서 이제 보니까 회사가 워낙 빵빵하고 진짜 좋더라고요, 회사가. 야, 이거 회사 진짜 좋은데 어, 제품을 한번 볼까? 뭐 제품 봤더니 내가 찾던 제품이 거기 다 있어. 다른 회사에는 없었던 그런 제품들이 솔루션별 제품이 다 있어요. 근데 그때 에이지락이라는 게 딱 기술이 나온 거야. 이천팔 년, 이천구 년도에. 근데 그걸 보는 순간에 저는 뚜껑이 팍 열렸어요. 이게 사실이라면 세상은 바뀐다. 이게 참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제가 유타로 날아가서 조셉 창 박사를 만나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에이지락 기술이 이런 이런 건데 그게 맞냐라고 물어보고 확인까지 다 했는데 맞는 거야. 그거야. 그 기술이야. 내가 생각한 바로 그 기술이야.
어.
그래서 에이지락으로 이제 세상을 뒤집히겠다고 생각했는데 안 뒤집히더라고. 왜 그러냐면 그걸 전달해주는 사람들이 에이지락의 위대성을 몰라요.
음.
지금도 내가 이제 오늘 이제 쭉 앞으로 강의할 거야. 에이지락 기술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건데 이게 진짜 여러분을 젊게 해준다는 사실에 대해서 확신이 없어. 저 볼, 요, 볼 때마다 젊어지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볼 때마다 젊어지죠? 네. 이게 에이지락으로 제가 증명을 해요. 저는 벌써 에이지락을 십 년째 먹고 있어요. 이천구 년도부터 먹었으니까. 지금 십 년 전에 있던 사진을 제가 성질나서 다 찢어버렸어요. 제 십 년 전에 사진이 하나도 없어요. 인터넷에 올라와 있다가 싹 다 지웠어요. 옛날에 그 뭐, 그걸 왜 올렸는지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또 그것도 젊었다고 생각했나 봐.
맞아.
네? 저는 십 년 동안 늙은 게 아니라 점점 젊어져요.
음.
이게 친구들 모임에 안 나간 지가 꽤 오래됐어요. 왠지 제가 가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 위화감 느껴갖고 친구들이 나하고 얘기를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 같은 나이인데 어린 친구하고 자기네들이 말 놓고 있다는 거를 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니까. 제가 어느 정도로 젊어졌냐면 여섯 살 어린 제 어린 동생하고 같이 낚시를 갔거든요. 그래서 낚시를 하도 못해서 막 뭐라 그랬거든요. 내, 내 동생이 화장실 가는 사이에 옆에 있는 낚시꾼이 여-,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왜 어른한테 그렇게 반말을 찍찍하냐. 나이 어린 사람이 왜 나이 든 사람한테 반말을 찍찍하냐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막 뭐라 그러더라고요. 그 제 동생이에요. 그랬더니 네? 그러는 거예요. 여섯 살 났는데 차이가 났는데 동생으로 보는 거예요, 저를. 자, 이게 에이지락인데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제가 기술적으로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이미 벌써 십 년 이상 먹어서 완전히 변했고 앞으로도 계속 젊어질 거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은 제가 젊어지는 모습을 보면 놀랄 거예요. 더 젊, 훨씬 더 젊어질 거예요. 앞으로도. 그럼 여러분의 십 년 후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십 년 후에 지금보다 더 젊고 싶으세요? 더 늙고 싶으세요?
젊고 싶어요.
그러면 제가 하는 거 잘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뉴스킨이라는 회사에 대한 확신을 얻어갖고 그 제품을 갖고 이제 어머니를 고치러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오 년 전에 들어왔어. 거기서 사업이 잘 이제 막 다 망가져 버렸어. 이 그저 아이엠에프 때문에. 결국 버티다 버티다가 이제 오 년 사업 다 접고, 어, 그러고서 이제 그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어머니가 맨날 전화하면은 아, 나 건강하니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잘 계신 줄 알았어.
음.
근데 들어왔더니만은 아니 삼 개월 시한부 인생이 됐어.
음.
그, 그 어머니 친구분들이 다 마지막 그 임종 문명 다 문명 가, 저 문병 왔다 다 간 상태야. 회, 나, 저 병원에서 치료를 포기했어요. 어우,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이제 제품 갖고 왔는데. 그래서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래도 이제 그 삼 개월이지만 그래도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그, 그 파마넥스 제품을 갖고 조금씩 조금씩 적응해 나가기 시작했거든요. 일 년 삼 개월 만에 완치하셨어요.
오.
저희 어머니는 지금도 아주 정정하게 살아계세요.
어,
그리고 병원에서 너무 이상하니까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도대체 뭐를 드셨냐 어머니가. 어떻게 이 병이 날 수가 있냐. 그래서 의사들하고 면담이 있어서 가갖고 제가 대체의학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의사 선생님들이 뭐라 그랬어요?
압니다.
자기네들이 하는 역할이 아니죠.
아, 아,
그죠? 아, 이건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네요. 누가 하는 일이야?
음,
여러분이 하는 일이지. 저희 어머님 피검사 하잖아요. 젊은 사람보다 더 깨끗해요. 아무것도 지적할 항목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일 번부터 끝번까지 다 정상이에요.
음.
피검사하는데. 이거 왜 그러겠어요? 파마넥스 때문에 이렇게 돼요. 삼 개월 만에 돌아가신다 그랬는데. 뭘 드신 거는 얘기할 필요가 없어. 다들 다 틀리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 병원을 전부 다 똑같이 앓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 이제 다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제가 질병별로 어떻게 처방할지 다 가르쳐 드릴 거야, 앞으로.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게 파마넥스인 거예요. 파마넥스가 없었다면은 우리 어머니 병이 결코 날 수가 없었죠. 물론 병원에서 치료를 한 거랑 같이 시너지가 일어나서 치료가 된 거죠. 무조건 파마넥스만 갖고 치료가 됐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의사 선생님도 노력했고 거기다가 바로 의사 선생님 이것만 계속 고쳤는데 내가 이거를 갈아주기 시작하자 바로 좋아지더라 이런 얘기지. 효과가 바로 치료 효과가 바로 나타나기 시작하더라. 의사 선생님이 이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런 분들은 건강보조식품을 먹으라 그러면은 파마넥스 제품 먹는다 그러면 먹지 말라 그러겠어요? 먹으라 그러겠어요? 그분들은 먹으라 그러죠.